자, 안녕하세요. 고통받는 메피스토입니다. 드루이드 육성 방법과 이제 제 세팅 소개를 한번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처음에는 번개 폭풍 쓰는 이제 번개 드루로 시작을 했고, 이십이 렙에 처부수기 충격파 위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렙에 스킬 초기화를 해서 처부수기로 넘어왔고, 그때 찍었던 스킬 트리는 여기 기록을 해두었습니다. 이십구 포인트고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은 이십이에 넘어오면 사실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십오 정도로 잡았고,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십구 레벨에 대지의 힘을 찍으시면서 넘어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영력이 진짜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구나 삼십에 넘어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충격파 넘어가는 시기는 대지 삼형제의 위상이죠. 어, 공포스러운 곰, 그리고 깨진 돌, 모래수렁, 그리고 충격파를 얻었을 때 이제 저는 넘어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대지의 힘 스킬까지 까지 찍었을 때 넘어오시기를 추천드리고, 그 이유는 일단 기본적으로 공포스러운 곰이 들어와 줘야지 처부수기가 큰 힘을 씁니다. 그리고 처부수기가 대지기술로 취급받으면서 모래수렁이 이제 감속을 걸어주고 군중제어 적들에게 극대화 데미지를 올려주는 게 깨진 돌입니다. 그래서 얘, 얘, 얘가 세 개가 이제 시너지가 매우 좋아서 요렇게 다 네 개가 됐을 때 넘어오시기를 추천드리고, 얘네 네 개를 다 달려면은 아마 미지의 수정이 한 삼십 개 정도 들 거예요. 그렇다는 말은 이제 레어템을 서른 개 이상 먹어야 된다는 말이죠. 이십이 렙에 저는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입고 있던 갑옷을 갈아서 아마 진행을 했을 거예요. 빨리 하고 싶어서. 처음에 모래수렁을 뺐습니다. 어, 모래수렁을 빼고 스킬 쪽에서 감속을 넣어줬어요. 여기서 신경독을 찍어서 맹독 덩굴로 감속을 넣어주고 쓰다가 이제 미지의 수정이 확보돼서 모래수렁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좀 힘들었죠, 저는. 제가 다 겪어보니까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요렇게 조건부 전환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십오 렙에 이제 넘어온다고 가정했을 때 이십오 렙에 전체 스킬 초기화를 하시고 제가 올려드린 이십구 포인트로 스킬을 찍으세요. 요렇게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찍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순서대로 찍어가는 겁니다. 만약에 본인 레벨이 삼십이다, 삼십에 초기화를 했다 그러면은 일단 요거 기준으로 스킬 포인트를 찍으시고 여기서부터 다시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마 삼십이시면 아마 대지의 힘까지 딱 찍으시고 이제 멈춰지겠죠. 요렇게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킬은 일단 지금 제 스킬 같은 경우는 일단 대지의 세기를 사용하고 있고요. 어, 억센 대지의 세기를 쓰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사냥을 하고 있으니까 대부분 다 폭풍 강타를 왜 안 쓰냐라는 질문을 많이 하셨는데, 지금 어스름도 없고 정복자에서 마나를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지금 영력 수급은 오로지 대지의 힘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보시면 대지의 세기 같은 경우는 행운 적중 확률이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근데 처부수기 같은 경우는 이십칠 퍼센트예요. 그래서 평타를 어차피 많이 쳐, 쳐줘야 되기 때문에 대지의 세기로도 대지의 힘을 발동시키려고 대지의 세기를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딜은 부족하지 않아요. 지금 어차피 무기만 잘 바꿔주고 진행을 하면 충격파가 있기 때문에 딜은 부족하지 않습니다. 마나가 부족할 뿐이지. 그래서 마나 수급을 위해서 일단 대지의 세기를 쓰고 있고, 억센 대지의 세기 같은 경우는 이동 불가인 적에게 대지의 세기가 한 번 더 발동, 발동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 말은 이제 맹독덩굴로 이제 발을 묶은 다음에 평타를 치면은 한 번 치면 두 번 발동된다는 거예요. 그럼 한 번에 마나 수급이 이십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나 수급이 생각보다 정말 잘 됩니다. 그래서 일단 대지의 세기를 쓰고 있고, 어, 핵심 기술 쪽에서는 처부수기 다섯 개, 격렬한 처부수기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생의 충동 세 개 쓰고 있고요. 길목 야생의 정수 한 개, 그리고 포식 본능 세 개, 무쇠가죽 세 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어 기술 쪽에서는 대지방벽 한 개, 그리고 타고난 대지방벽까지 챙겨주시고, 초반 육성 구간에는 보존하는으로 쓰시다가 나이트메어 정도 오셨을 때 타고난으로 변경해 주시면 몬스터 레벨 비례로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타고난이 어느 정도 효율이 나옵니다. 대지방벽 아시죠? 근데 이제 모험자나 베테랑 난이도에서는 제가 써봤는데 딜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그때는 보강을 챙겨줄 수 있는 보존하는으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료 기술 쪽에서는 냉혹한 맹독덩굴까지 찍어주시면 되, 되시고요. 이십 퍼센트 극대화 확률을 높여주기 때문에 맹독덩굴 쓰고 이제 처부수기 쓰면은 거의 뭐 백 퍼센트 이상, 아, 팔십 퍼센트 이상은 극대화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연의 테두리 세 개 찍어주시고요. 자, 그 진노 쪽에 오셔가지고 이쪽에 있는 분열하는 돼지 세 개, 바위 경비병 세 개, 그리고 대비책도 원래는 세 개 찍어줘야 되는데 스킬이 우리는 독살 쪽으로 조금 빠졌기 때문에 한 개만 찍어서 어쨌든 보강을 수시로 챙겨주는 역할을 하-, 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버프를 심하게 받은 짓밟기, 영역 생성이 야생의 짓밟기가 이십이었는데 사십까지 올랐습니다. 이게 단순 수치로 봤을 때는 그냥 이십 정도 수치인데 실제 체감은 진짜 많이 큽니다. 써보시면 알아요. 너무 좋아요. 네, 요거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경독 찍어주고 독살 찍어줬습니다. 독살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고변산이었는데 이번에 하변산으로 바뀌면서 이제 좀 안 쓰시는 분들도 있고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저렙 때 하변산이라도 극대화 피해 삼십 퍼센트면 그래도 쓸만하다고 생각되어서 일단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맹독덩굴을 끊임없이 돌릴 거기 때문에요. 그리고 궁극기 쪽에서는 반항 두 개, 자연재해 세 개, 생명의 순환 세 개. 생명의 순환 같은 경우는 원래는 곰두루, 처부수기 두루 같은 경우는 찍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영혼 은총에 있던 피약성이 효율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피약성이 이번에 너프를 세게 맞았죠. 거의 작동을 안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생명의 순환으로 이제 체력을 조금 채워주시고, 그리고 자연재해 세 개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실리의 뚜껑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변신을 수시로 합니다. 그래서 빠른 변신 찍어줬고요. 궁극기 같은 경우는 석화랑 대격변이랑 저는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는데, 대격변 같은 경우는 지속시간이 조금 더 길고 석화 같은 경우는 극딜을 할 수 있고 기절을 시켜주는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뒤쪽 아이템 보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패시브는 대지의 힘 쓰고 있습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 아직 덜 맞췄습니다. 저도, 저도 지금 재료도 없고 뭐 위상도 안 나오고 이래가지고 그냥 기본적인 참고만 하시고, 목표치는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엑셀을 목표치로 하시면 됩니다. 일단 뚜껑은 불복의 마인 투구, 갑옷은 늑대 갑옷 끼고 있습니다. 곰 갑옷이 나와야 되는데 늑대 갑옷이 두 개 나오는 바람에 끼고 있어요. 이속 때문에 순전히 끼고 있습니다. 중독 피해 감소도 있고 물리 피해도 있어서 일단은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갑은 깨진 돌, 그리고 네, 바지 같은 경우는 가죽 방랑자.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피약성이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피흡 관련된 거를 조금 챙겨줬어요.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는 모래수렁, 대지기술로 피해를 주면 군중 제어를 거는 신발입니다. 무기는 충격파, 목걸이는 반격, 반지는 공포스러운 곰, 처부수기가 이제 대지기술로 해주는 거죠. 그리고 반지 한쪽은 재빠른으로 기본 공속을 올려서 이제 영역 수급 때문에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템 같은 경우는 지하를 끼고 있고, 양손을 쓰실 분들은 재빠른을 빼시고 지하를 이쪽으로 넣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어스름이나 별빛은 어디에 사용하냐라고 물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지금 이 세팅으로 마나 부족을 못 느끼고 있어요. 물론 이제 부족하기는 한데 대지의 힘도 정말 잘 터지고, 이 맹독덩굴 지하 때문에 대지의 힘도 잘 터지고, 이것저것 모르겠어요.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잘 마나가 그렇게 부족하지 않습니다. 자, 심장 한번 보겠습니다. 목걸이에는 궁극기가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원거리에 있는 적 최대 사십구 마리를 자신에게 끌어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석화를 쓰면 사 초 동안 내 주변에 있던 원거리에 있는 적들이 내 앞으로 자석처럼 끌려옵니다. 그러면은 맹독덩굴을 쓰고 처부수기를 쓰면 거의 원콤의 화면 전체에 있는 애들을 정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우 좋은 심장이에요. 보라색 심장입니다. 자, 두 번째 심장입니다. 자원고갈 효과가 오십 퍼센트로 감소하고 이거는 사실 볼 필요 없습니다. 악몽던전 그 페널티 중에 뭐 내 마나를 고갈시키는 애들에 대한 그 감소 효과인데 뭐 필요 없고 뒤쪽만 보시면 돼요. 자원 생성량 팔 퍼센트. 네. 그리고 어 하나는 빠져 있네요. 어 마지막 반지는 이제 사악한 심장 주황색 중에서 생명력이 육십 퍼센트 초과할 때마다, 아, 초과할 때 오 초마다 핵심 기술이 주자원 대신 생명력을 소비하고 생명력을 소비하는 기술에 주는 피해가 이십삼 퍼센트까지 증가한다는 심장을 쓰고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얘네들 같은 경우 방어도도 있어가지고 해골보다 더 좋은 것 같죠. 그렇게 일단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코브 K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구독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쓰고 있고, 어, 일단 여기서 좀 지켜봐야 될 게 지하 위상인데요. 일단 산사태를 저는 처음에 다섯 개 찍어가지고 딜을 해보자라고 세팅을 한번 했었었는데 생각보다 산사태가 딜이 그렇게 잘 나오지도 않았고 굳이 산사태를 써야 될 빌드가 없었어요. 대지방벽에 쓰면은 되기는 한데 지금 단계에서는 이제 대지방벽을 쓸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뺐었었는데 막상 써보니까 영혼은총에서 무리의 지도자 이게 있으면은 극대화로 적중하게 되면은 이십 퍼센트 확률로 종료 기술의 재사용 시간이 초기화, 초기화가 됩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은 맹독덩굴을 쓰게 되면은 산사태가 올라오면서 극대화로 터지면은 맹독덩굴이 쿨타임이 다 돌아버려요. 그래서 맹독덩굴만 쓰고 처부수기를 쓸 때는 처부수기를 쓸 때까지는 얘가 쿨타임이 안 도는데 같이 써버리니까 맹독덩굴의 쿨이 진짜 잘 돌고 거기다가 또 대지의 힘까지 같이 잘 터집니다. 그래서 이런 서브적인 걸 가져가기 위해서 저는 일단 채용을 했고, 그리고 마지막 줄에 보시면은 중독된 적에게 주는 대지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된다고 되어 있죠. 처부수기도 딜을 올려줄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네, 볼 건 없네요. 십 퍼센트까지 데미지를 증가시켜 주기 때문에 여러모로 일단 넣을 자리만 나온다면은 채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은총 같은 경우에는 수사슴의 선물 쓰고 있고요. 몸이 많이 아프시다 하시면 경계심 원래대로 넣어주세요. 영력을 높여서 좀 많이 쓰려고 수사슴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급강하 공속 챙겨주고요. 그리고 무리의 지도자로 이제 맹독동굴 초기화 시켜주고 흑요석과 이제 폭풍전야 쓰고 있습니다. 폭풍전야로 석화쿨을 돌려주고, 육성 구간에는 여러분 제압이 사실 밥줄이에요. 어, 처부수기 드루 같은 경우는 십이 초마다 확정 제압에 흑요석 스무 마리마다 확정 제압을 가져가면은 사실 이게 밥줄입니다. 사실 그냥 일반 딜은 사실 많이 안 나오는데 정예들을 잡거나 이제 보스를 잡을 때 한 번씩 터져주는 이 제압이 정말 좋기 때문에 일단 흑요석을 챙겼습니다. 앞전에 너프를 먹어서 열 마리에서 스무 마리로 바뀌었기는 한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네, 끝. 질문. 네, 끝입니다.